구 번. 피 일 사를 직선 이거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 점의 좌표를 구하라며. 어? 일 사가 여기 있어요.
예.
이 직선이 이거야. 대칭 이동한 점의 좌표는 반대쪽일 거 아니야. 맞아 안 맞아?
예.
그럼 요 점을 A, B라면 A, B 찾으라는 얘기 아니야. 이 길이 같고.
네.
그럼 이게 수직일 거 아니야.
네.
이 직선은 y는 이엑스 마이너스 삼. 됐니? 자, 첫 번째. 중점을 찾아. 이거와 이거의 중점이 여기죠.
예.
자, 중점이 얼마야? A하고 일 도에서 이로 나눈 거죠.
예.
B하고 사 도에서 이로 나눈 거죠.
예.
이게 중점이 어디에 있어?
저 Y
어디에 있어? 이 직선 위에 있잖아.
예.
여기다 대입할 수 있어 없어?
있어요.
대입해.
이분의 b 플러스 사는 a 플러스 일.
그치? 이렇게 된 거 아니야?
예.
대입한 거. 그럼 여기는 이렇게 지워지지. 근데 여기가 또 이 있으니까 양변에 이를 곱해.
예. B 플러스 사는 이에이 플러스 이 마이너스 육.
b 플러스 사는 여기다 마이너스 삼 그대로 쓰는 이상한 친구가 있어요.
괜찮다.
그래서 내가 말을 못했어. 자, 넘기면 <laughs> 마이너스 b는 얘를 이쪽 넘겼어?
예. 예.
요 계산하니까 마이너스 사잖아.
예.
예.
마이너스 사가 이쪽 넘기면 어떻게 돼? 플러스 사가 되니까 팔이 되죠.
네.
하나씩 나왔어 안 나왔어?
끝났어요.
뭘 이용했어?
중점.
중점 이용했어. 중점이 어디 있다? 직선 위에 있다.
직선 위에.
중점이 어디 있다?
직선 위에 있다.
어, 직선 위에 있다. 하나 있죠?
네.
그 다음 봐봐. 이 기울기하고 요, 요, 요거의 기울기는 수직이 아니야.
수직이지. 수직.
수직이지. 수직!
기울기가 곱해서 마이너스 일.
어, 기울기의 곱수 마이너스 일이야. 자, 기울기 요, 요거하고 요 두 점을 지나는 기울기 찾아봐.
A 마이너스 일, B 마이너스 삼.
a 마이너스 일분의 이게 기울기야. 이 기울기, 여기 기울기는 얼마야? 이지?
예.
기울기의 곱이 얼마라고?
마이너스 일.
수직이니까. 자, 뭐 이용해서?
예.
수직.
수기.
수직!
수직 중점.
중점. 수직!
중점.
중점. 뭐라고?
수직 중점.
수직과 중점 이용한다고. 자, 이는 분자에 곱해봐. 이비. 마이너스 팔이지.
예.
분모 얘는 이쪽에 곱해봐. 마이너스 a 플러스 일이지.
예.
넘겨봐. a 플러스 이비는 넘기면 구. 돼요, 안 돼요?
돼요.
그러면 얘를 두 배 해봐. 이에이 플러스 사비 브이 십팔. 맞아, 안 맞아?
예.
그래서 빼. 그럼 뭐야? 마이너스 오비죠.
예.
빼. 마이너스 십이죠.
예.
b는 이죠.
예.
b가 이면 이를 여기다 대입하면 사죠.
예.
넘기면 a는 얼마야?
오.
오죠. 그러면 a, b가 뭐야? 오, 이. 이게 점의 좌표가 되네. 지금 알아들었어요? 이건 거의 나오는 문제야.
예.
예.
수직 중점에 관한 문제는 거의 나오는 문제야.
중점.
어? 굉장히 난이도 많이 나와. 이게 난이도 높은 게 아닌데 자주 나오는 거야. 일 번 할 수 있겠어?
수직 중점.
어, 해봐. 일 번만 지금 해봐. 지금 이거 해준 거야. 성민아 알아들었니? 음. 이거 굉장히 잘 나오는 거야. 연습 많이 해야 돼.
했으면 했다게. 아, 시간이 안 되겠는데, 이거.